폴아웃4 이어서 가야죠. 오늘은 짧게 두 편만 하겠습니다. 아침에 다크소울 너무 많이 해서 시간이 없네요. 로스트 캐슬도 아직 안 올라갔고, 지금 어제 원래는 이제 월요일에 휴방할 때 스카이림 올라갔어야 되는데 스카이림이 영점각 때문에, 영점각은 솔직히 정확히는 없었는데 비슷한 게 나왔기 때문에, 영점각이 나올 만한 캐릭터가 나왔기 <laughs> 때문에 그냥 영점각 자체는 안 나왔지만 빠르게 걔를 편집하느라고, 편집하는데 오래 걸리더라고. 편집을 하는데 오래 걸리는 게 아니라 편집을 하고 업로드가 되는데 오래 걸리는데, 어차피 어제는 같이 올려버리려고 그랬는데 로스트 캐슬이 업로드가 안 되더라고요. 두 개 나눴더니 1시간 반짜리로 두 개 나눴더니 너무 많이 해버렸어. 너무 재밌었어. 내 생각에 진지하게 하면 한 번에 깰 것 같은데 너무 즐겨버렸어. <laughs> 무기 갖고 놀다가 죽어버렸잖아? 어찌됐건 바로 협곡으로 가서 마지막 보도록 하죠. 오늘 갑자기 키자마자 노가리를 까버렸는데 바로 가야 됩니다. 시간이 별로 없기 때문에 바로바로 갑시다. 팩한테 하나 줬었죠? 마지막 거는 이제 누구한테 주느냐에 따라서 하나가 이제 남게 되는데 빨리 주겠습니다. 아, 돈은 사실 필요가 없죠. 제가 이제 물이 있기 때문에. 그 오퍼레이터였나 오디레이터였나 뭐였죠? 그 오자 돌림인 애들이, 오시 가문들이 돈을 저한테 준다 그랬는데 저는 이미 돈이 필요가 없는 경지에 와버렸기 때문에. 뭐냐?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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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뭔데, 뭔데, 뭐야 이게?
The last of them.
아, 이게 뭔데? <laughs> 이게 뭔데? 와, 나 처음 봤어.
Can you see them, sir?
야, 뭐야?
If they're out there, we'll find them. That was amusingly simple.
키자마자 <laughs> 키자마자 무슨 짓, 뭔 소리야 방금 그 병원 소리?
I suggest we take as much as we can carry.
안녕하세요. 키자마자 새로운 몬스터가 나왔네요. 아, 야, 벌써 도착한 거야? 도착했네? 바로 앞이었어? 아, 내가 좀 많이 왔구나. 오, 바로 옆이네. 이곳이군요. <laughs> 나는 처음에 그 게이트 클론인 줄 알았어. 근데 얘네가 땅에 들어가는구나. 나 몰랐었는데 저번에는.
Howdy, partners.
근데 웜이네.
Welcome to Dry Rock Gulch, where it's always high noon.
이건 당연히 건물 위로 가면은 못 때리겠지?
Hope y'all
오늘 잘 됐어. 에이다가 활약 좀 해야 돼. 에이다가 너무
Let me have this one.
힘내, 에이다. 이 내가 응원한다.
Your destruction is
아, 미안. 고의가 아니었어. 근데 되게 경험치를 안 주네요. 7밖에 안 줘요. 여기 애들이 다 많이 주는데, 강하고 많이 주는데 좀 약한 것 같기도 하고요. 사실 안 맞아봐서 모르겠네요. 에이다를 노리더라고요. 저건 아마 로봇이겠죠? 여기는 로봇이랑 약간 서부 지역 같다? 서부국에 나오는. 가봅시다. 로봇이고요. 여기도 로봇.
Whoa, there. You need to talk to one of the sheriffs first, partner.
아, 에이다 왜 이렇게 일 잘하냐? 이번 목표는 뭘까? 조사하세요.
That takes care of
어디 봅시다.
that.
절로 가는 건데? 입구로? 아, 로스트 캐슬 이번에 재밌게 할 것 같다.
Get along, little doggy. Welcome back, partner. You ready for a rootin', tootin' good time here at Dry Rock Gulch?
네가 책임자야?
So, are you in charge here?
We like to say the only thing that's really in charge here is fun.
아, 아까 빵을 먹었더니 아, 입이 너무 달아. 아우, 달아. 벌레가 더럽게 많구만.
This whole area is infested with bloodworms and who knows what else. It's not safe.
You must mean the no good outlaws that are coming out of
블러드웜이라는 종류가 원래 있나 보다.
Well, partner, if you're interested in lending a hand, I could use a new deputy.
되게 주인공이 자연스럽게 얘기하네. 아, 저 어디서 알고 있던 것 마냥. 난 여기서 처음 봤는데. 도와줄게. 아, 로봇공학자 사용.
Let me see if I can run some overrides and make you a little more helpful.
Employee manual login recognized.
오! 예이.
Visitors are directed to R3. After completing the signs of life in the mod system will now.
아, 뭐야, 야. 무거워졌잖아. 아, 나 뭐 가졌다고 몇 개 안 가진 것 같은데. 아, 몽둥이 이런 거 있구나. 이거 좀 줘야겠다, 너한테.
Hey.
What can I do for you?
내가 잘 갖고 있으라우. 쓰는 게 너무 많아서 함부로 줄 수가 없네. 일단 몽둥이 받아. 아, <laughs> 이미 많이 있구나.
야, 얼마나 줬다고 이거 두 개 받았다고 지금 5.3 받았다고 무겁다는 거야? 아, 너무 양아치인데? 뭐 있는 것도 없는데 모드도 없고 왜 이렇게 무게 많이 나가? 아, 고기 때문이구나. 와, 게이트클로 고기가 이렇게 좋아? 굽지도 않았는데? 와, 어썸하네. 고기 좀 버려야겠다. 너무 많다 고기가. 아, 이 막 구운 얼룩 고기. 일반 고기는 버리고요. 좀 좋은 것만 쓰겠습니다. 꽃등심 좋지. 누카로 고기 필요 없지. 얼룩 고기 필요 없고. 아, 왜 이렇게 다 좋은 게 많지? 아, 좋아. 좋은 게 좋은 거지. 여기다 놓고 만약에 안 없어져 있으면 와서 먹으면 되니까. 근데 그럴 일은 없겠다. 블러드웜도 고기가 있을 텐데 별로 먹고 싶지가 않네요. 벌레 같아서. <laughs> 뭐 이렇게 많으니까 우리 생추어리 힐즈 가서 나눔 좀 해야겠어. 인간들한테. 와, 이렇게 이어져 있구나. 이게 보니까 되게 예쁘다. 썸네일 하나만 찍고 가자 우리. 아, 반대로 돌 수 있니? 자, 어떻게 잘 돌아봐봐. 여기를 보고 있다가, 그치? 와, 예쁘다 예뻐. 여기 썸네일 하나. 그래서 이번 목표는 뭐냐? 금고 단서를 모으세요. 단서를 모으는 게 목표군요. 저 녀석이 단서의 목표. 아!
So, you're the new deputy.
단서.
Well, I ain't impressed yet. Let's see how you handle an old-fashioned quick draw duel.
로봇을 보안관으로 쓰는구나. 세겐 내는 총알 몇 발로 안 죽잖아.
The rules are simple. Will E
Yeah.
employ manual login
그렇지.
Uh-huh.
rebooting.
쓸데없는 짓 하지마.
All systems are go, sir.
분명히 하다 벌레 나올 것 같아. 극혐이야. 최대한 만나지 않고 제압을 하겠어. 보안관이 제압하겠지. 와, 이런 거 보니까 좀 참신하다. 사람 시체도 있고요. 저런 건 내가 할 일이 아니다. 저 있구만. 여기서 나온다거나 뭐 그딴 거 없지? 지금 원래 여기. 그래, 이거 있구만, 있구만. 이거 있을 줄 알았어, 있을 줄 알았어.
Oh, gotta track down.
<gasps> 졸라 징그러. 뭐야? 야, 뭐야, 저 뭐야? 곱등이 뭐야? 야.
Time for you to perish.
곱등이 뭐야? 아씨. 야, 날이 갈수록 아주 아주 미쳐 미쳐 아주. 미쳐 미쳐. 발광 곱등이? 와, 제정신이냐? 완전 도라이들이네. 이런 걸 만들었단 말이야? <laughs> 야, 얜 차원이 다르잖아 얘는. 아, 진짜 곱등이 고기 뭔데. 나 발가락이 힘들어가서, 나 발바닥에서 뭐 기어 올라오는 것 같아. 어우, 기분 나빠. 어우.
Ready to help me corral my missing giddy up, buttercup, there, get giddy.
어우, 씨발. 나 연천 살아서 곱등이 많이 나온다고. 아, 개극혐이네 진짜.
Time for a little reprogramming.
야, 내가 거미 보고 징그럽다 그랬더니 더한 걸 갖고 왔어.
Employee manual login recognized.
내가 거미 정도는 그래도 봐줄 수 있어.
Exhibition bypass protocol engaged.
이거 좀 심했잖아. 아, 씨발.
Handing over part 3 of this week's safe combination rebooting.
건물 위까지 뛰어 올라올까봐 개무섭다. 세 번째라고? 나 아직 두 번째를 못 얻었는데요. 아니, 나 이거 진짜 가기 싫은데 건물 위 뛰어다녀야겠다. 어우, 씨발. 어우, 씨발. 우리가 있다 했어. 야, 근데 저런 게 나올 줄 몰랐네. 아야야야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방금 뭐 부서지는 소리 안 났어요? 벌레 알 같은 거 밟아 부순 듯. 아우, 야, 옆구리 뭐 타고 올라오는 것 같아. 어우, 씨, 개극혐이네 진짜. 미친 거 아니냐? 저건 뭐냐? 잠깐만요. 아, 저거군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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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저거 뭔가, 잠깐만, 저거 뭔가 좀 이상한데? <laughs> 잠깐만, 저거 뭐냐? 저 노란색 저거 정체 뭐야? 뭔가 있어, 뭐 있어, 밑에 뭐 있어, 밑에 뭐 있어.
Let's get this done.
뭐야? 아, 스팅이. 야, 곱등이를 봤더니 모든 게 약간 좀 <laughs> 오히려 괜찮다. 여태까지 오히려 괜찮았어. 야, 내가 새로운 거 좀 나오라 그랬더니 이 곱등이가 나온 거야 지금? 미친 거 아니냐? 와, 진짜. 야, 나 저기 들어가야 돼? 곱등이 있을 거 아니야 당연히. <laughs> 아, 나 하기 싫은데 게임? 폴아웃 하기 싫어지는데? 로스트 캐슬 재밌다고 바로 이제 요즘 게임 갑자기 행복사 할 뻔했는데 바로 연맥이죠? 일단은 바닥에 한번 안착했다가 바로 건너편 건물 올라갑니다. 바닥에 가면 나올 거야 분명히 벌레가. 없어. 지뢰설 지뢰 지뢰 지뢰. 하, 씨.
어? 아, 깜짝이야. 놀랐잖아. 없는 걸로 하는 거다 여기 이제. 아까 야! 얘 때문에 더 놀라겠어. 너 팔도 이거 핑크색으로 칠해놔. 나 헷갈려 죽겠으니까. 술집인데 네가 잘 해놨지? 그치? 야, 괜히 놀랄 수 있으니까 그냥 가서 먼저 한번 해코지하고 오자. 다행이야. 안전해.
You look parched there, stranger. You know what you need? A bottle of Nuka-Cola. While the root-based flavor with the hospitality is a big deal out here in Dry Rock Gulch.
빨리 아무나 해놔. 아, 진짜 끔찍하네.
That's why I want you to handle tending.
아, 씨, 저 알 뭐야. 야, 뭐야 이거.
Oh, no.
의료키트 있네.
Employee manual login rec rebooting.
아, 씨발. 어디 가야 돼 이제. 지뢰 두고 가자. <laughs> 지뢰 두고 가자. 혹시 모르니까. 아, 씨, 진짜 미쳤네. 진짜 미친놈들이네. 모든 걸 다 파괴해야 돼. 근데 저 가드업 애들 안 싸운다. 아까 에이드 싸울 때 옆에서 구경만 했죠. 분명 어딘가 아, 개미 정도는 내 이해할 수 있어. 개미는 곱등이를 볼 바엔 개미는 이해할 수 있어. 곱등이는 진짜 세상에서 제일 혐오스럽게 생겼다 진짜. 걔는 믿을 수가 없다.
Jackson assured I was well built for travel.
그 디자인은.
His medications will be adequate for quite some time.
보안관 이렇게 많은데 벌레는 왜 안 잡는 거냐? 저기까지 가야 돼. 안돼 제발. 여기 위라도 올라와.
Targets in range.
다 죽여버려. 뭐야?
Picking up something.
비행 개미 떼요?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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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Perhaps I was mistaken.
에이다 싹 처리해라. 레이디 퍼스트다 야. 니가 더 제거해야겠다 야. 나 뉴베가스 할 때 엄청 큰 개미 나왔던 것 같은데 그런 거 없네? 해보니까 잊고 있었는데 내 기억 속에서 지웠거늘. 힘들게 엄청 큰 개미의 존재를. 개미를 다시 소환하면서 나한테 빅엿을 주겠다. 저기다, 저기다. 저기 일단 저인 건 확인했어. 에이다가 왔으니까 나오겠지? 안 나왔으니까 없다는 거겠지? 그쵸? 여보 잘 서있어라. 붉은 점, 붉은 점 떴어, 붉은 점 떴어. 야, 씨. 야! 안 잡아, 그렇지. 아, 발광개미야? 다행이네. 경험치까지 안 줘, 미친 게임이. <laughs> 경험치 주면 어떻게든 타협을 해보겠, 정신적으로. 경험치 마저도 안 준다, 이 말이지. 일어나라. 야, 벌레 소리 내지 마. 어디서 벌레 소리를 카피해왔어. 가봐야겠지? 모드를, DLC를 하는 유저로서. 아, 다행이다. 저 새끼가 있는데 여기 벌레가 나오겠냐?
Do you have what it takes to be one of my deputies?
Lock's really strong.
스트롱 하라고 해, 계속. 열고 싶지 않아.
Come on over.
아, 진짜 개짜증나네.
Out.
아, 씨. 일단 절로 빨리 가자. 뭐, 책, 없어? 이거 한다면? 안 나온다, 안 나온다, 안 나온다. 젠도 안 되나봐. MC도 있으니까, NPC 있는데 젠 되면 안 되지. 아, 씨발. 저기지? 하, 역겹네. 게임이 좀 역겹구만. 저기로 올라가자. 80이면 충분하지? 나올 거 있었으면 진작 나왔겠지? 네가 있으니까?
아씨, 밀폐된 공간에서 나오면 안 된다 진짜. 리얼 시체도 보기 싫으니까. 강력한 무기로 가자. 강력한 무기로 가자. <laughs> 꼴도 보기 싫으니까 빨리 가서 보이자마자 다 죽여버린다. 가서 그냥 눈에 띄면 다 죽는 거야.
Did you hear that?
쟤네까진 이해할 수 있어.
Found you!
곱등이를 봤기 때문에. 꺼져. 니가 가서 잡어. 아씨, 열기 싫은데. 아, 다행이다.
Door's chained up on the other end.
비켜! 비켜가 아니라 니가 와서.
Resistance is futile.
아무것도 없죠?
Switching to search mode.
아,
I think they got away.
야, 자, 야, 이제 시체 있는데? 잠깐만. 곱등이가 거미처럼 하늘에서 내려오면 진짜 이 게임은 지상 최강의 공포 게임이다. 리얼. 아, 씨.
We may have an enemy. Found them, sir.
어디 있는지 몰라도 다 죽어. 어딨어? 어디 있는지 몰라 다 죽어.
Here, over here.
그냥 다 죽어. 다 잡았느냐?
Well done, sir.
아, 씨. <laughs> 아, 더럽네 진짜.
No way I could pick this.
잘 됐어. 열기 싫었어. 아무것도 열고 싶지 않아. 수류탄 사와야겠는데? <gasps> 뭔데? 퀘스트 목표가 뭔데? 아이, 근원 깜짝이야. 뭐야 이거. 오, 씨발!
My apologies. I lost
<laughs> 왜 꿈틀거려서 나는 살아있는 손 줄 알았지. 아이. 아, <laughs> 황당하네 이거.
Picking up some. Found you. Watch out, sir!
어딘가 있는 거 맞냐? 죽은 거 아니야? 간다 나는.
Engaging hostile. I've lost them, sir. Lost, but not forgotten.
<gasps>
Found the target again.
오씨, 여왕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다 꺼져.
Let me have this one.
제거했다고? 이미 제거했어?
Your destruction is at hand.
난 제거한 기억 없는데?
That's the last of them. If they're out there, we'll find them.
무엇이 어딨는지 몰라도 사라지도록
Did you hear that? Found them, sir. That was amusingly simple.
보고 싶지 않구나. 아, 진짜 개 쓰레기 게임이네. 진짜 미친 게임이네. 이러니까 욕먹는 거 아니야. 시체 하나씩 다 붙어있어. 시체스러운 거 있으면 다 싸버려 그냥.
Careful, sir. I don't think we're alone. No more hiding for you. Target down.
네가 내 옆에 딱 붙어있어야 돼. 알겠지?
Some trouble.
제거해버려 빨리. 뭐야, 어딨어? 야, 이거 불을 켜도 어둡냐. 뭔 쓰레기 게임이네 진짜. 별로 열고 싶지 않은데 저거? 저 된 거야? 그냥 나가면 돼?
Hey,
그게 뭐 밋밋하냐?
I'd be happy to help if I can.
go check that out.
에휴, 가서 확인하고 있어봐.
Looks like this shouldn't be too difficult.
나 위험하면 바로 오고.
There we are. Unlocked as requested. We may have an enemy nearby. You're going to regret this.
다 열었냐?
I like your apartment, sir.
잘했어. 이것도 열 생각은 없냐?
Hey,
Yes, sir.
이제 눈치껏 알아서 열면 안 되니?
check it out.
내가 다 가서 명령 내려야 되니?
Looks like this shouldn't be too difficult.
열고 다녀 그냥. 마치 열려 있었던 것 마냥.
That's not it. There we are. Unlocked as requested.
마치 처음부터 열려 있었던 걸 내가 본 것 마냥 그런 착각을 일어날 정도 다 열어놓으란 말이야. 야, <laughs> 씨발 곱등이 때문에 괜히 쫄게 되네. 야. <laughs> 아, 더럽네 게임 진짜. 역겹죠? 극혐이죠. 아씨, 뻔하게 뻔해. 여기 있는 거 뻔하죠? 어.
Careful, sir. I don't think we're here.
잡아.
Over here.
Picking up something.
야, 밀지마.
Oh boy, that's the last of them.
블러드웜 그렇게까지 혐은 아니야. 약간 약혐이야. 그냥 혐이야. 곱등이가 극혐일 뿐. 아, 라드로치가 극혐.
Did you hear that?
라드로치 곱등이 극혐.
No more hiding for you.
그 밖엔 그냥 혐. <laughs> 많이 즐거워한다고요? <clears throat> 게임이 너무 역겹네요. 좀 심하네. 병뚜껑을 누가 저기 현금 출납기에 넣느냐. 이상한 동네야. 야, 에이다!
Hey.
What can I do for you?
열어.
Take a look.
This lock appears to be a bit tricky, but I'll do my best.
아, 불안하다. 열었냐?
Let me try something else. There we are, unlocked as requested.
야, 이 정도는 내가 열겠다. 아! 너무 안 땄더니
I wonder what the inventor of the bobby pin would think of its new primary use in the Commonwealth.
미쳐버렸구만, 피지컬이. 이거 먹을 필요도 없는데 나는. 돈이 거의 무한이라서. 물공장이 있으니까. 나가자. 이거 눈 만지다 갑자기 곱등이 나오면 눈 파가지고 실명하는 거 아니야? 존나 놀라가지고. 손가락이 오그라드는데, 발가락 손가락이 다. 아씨, 돌아버리겠네 이거. 아무것도 없는 거죠 확실하게. 아, 곱등이 두 마리만 나와서 어쩌증나. 아예 계속 나왔으면 좀 익숙해지기라도 할 텐데 개뜬금없이 두 마리만 딱 나와가지고 또 나올 것 같은 뉘앙스로 더 열받아. 그래서 이걸
Howdy, partners. Welcome to Dry Rock Gulch.
아무것도 없는 거지. 왜 자꾸 끙끙대?
Did you have fun in Mad Mulligan's Mine? Tussle with any bad outlaws?
That mine?
I cannot hear you and
블러드웜 잡았어. 내가 잡지 않았지만. 아, 됐어? 끝난 거야? 다행이다. 극장에 있대.
A R.
언제 점프했냐 나?
<laughs> 곱등이 연인 데이트 왔다고요? 끔찍하네요. 연인이라 다행이네. 부부였으면은 애도 있었을 텐데. 무섭게 땅바닥에 내려놨냐 나를.
Do you have what it takes to be one of my deputies?
깃발 여기 있구나. 아, 연기 때문에 잘 안 보인다.
Come on over and find out.
와, 이런 데가 있었네. 빅토리. 아, 무슨 빅토리 하나 가져갔다고. 아, 참 이거 게임이 참 못돼 먹었어. 퀀텀만 12개가 있네. 버려. 왜 이렇게 많어? Disciple 주자. 석양이 진다. 오퍼레이터만 찐당했네?